riatube.
안녕 친구들, 오늘은 리아와 리호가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지역대회에 참가해 보려고 해요. 사전 예약을 못해서 줄을 서서 75명 안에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서둘러야 해요. 자, 그러면 리아와 리호가 대회에 참가할 수 있을지 지켜볼까요? 그러면 기대해주세요.
빨리 대결하러 가요.
아빠가 도착했을 땐 9시 57분이었어요. 벌써 사람들이 돗자리 깔고 엄청 많았답니다. 아쉽게도 75번까지는 끝났고요. 대기번호 77번과 82번을 받았어요. 다행인 건 사전 예약한 친구들 중에 2명이 안 와서 리호는 참가할 수 있었답니다. 베이블레이드 팔찌를 받은 리호는 제일 마지막에 앉아 게임 규칙과 설명을 들었어요. 원래 이 대회에 제일 어린아이들이 참가하는 루키도 5살부터거든요. 하지만 리호는 4살인데 경험 삼아 참가해보기로 했답니다. 과연 형님 누나들 사이에서 리호가 잘 할 수 있을까요? 힘내! 사람들이 많아 줄이 엄청 길었지만 리호는 씩씩하게 잘 기다려주었어요. 드디어 다음이 리호 차례예요. 과연 리호 잘 할 수 있을까요? 아, 기대돼요. 엄마가 뒤에서 응원을 열심히 해주네요. 자, 물 한 잔 마시고. 형님 누나들 키도 엄청 크고 엄청 잘해요. 드디어 리호가 들어가요. 아, 과연 리호의 상대는 누가 될까요? 키가 한 뼘이나 차이나요. 어떡하죠? 저 형님 엄청 잘할 것 같은데 과연 우리 리호 잘할 수 있을까요? 아우, 애기예요, 애기. 자, 심판이 리호의 아이디를 확인하고 서로 인사를, 아이고, <laughs> 인사를 해야 되는데 빠이빠이를 했네요. 자, 이제 런처와 베이를 점검하는 시간이에요. 잘못된 베이와 런처를 가지고 오면 실격을 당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심판 아저씨가 꼼꼼하게 검사를 해주어요. 아, 다시 봐도 저 형님은 엄청 덩치가 좋은 것 같아요. 리호야, 그래도 힘내. 경험이 중요해. 자, 드디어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심판 아저씨가 리호를 도와주고 있어요.
리호야, 넌 긴장도 안 되나 보다. 왜 이렇게 아빠는 긴장이 되니? 다시 한번 꼼꼼하게 베이를 살펴보고 있는 심판 아저씨. 리호 아직 애긴데 그래도 심판 아저씨 말을 잘 듣고 잘 따라해주고 있어요. 자, 여러분도 리호 응원해주세요. 과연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드디어 베이를 조립하고 런처를 손에 쥔 리호. 자, 이제 대결을 할 건가 봐요. 자, 3, 2, 1, go! 슛! 오! 자, 오, 리호 자세 좋아! 자세 멋있어! 기합을 넣는구나! 오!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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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아, 안타깝게도 리호가 아쉽게 졌네요. 하지만 리호 멋져요. 리호야, 너 정말 멋있어. 잘했어. 다음 두 번째 경기가 준비될 거예요. 여러분, 두 번째 경기는 리호가 이길 수 있... 자, 드디어 리호의 두 번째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그래도 아까 첫 번째 경기 때보다는 덩치도 비슷하고 한 살 형아 같아요. 자, 이번에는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느낌이 왠지 두구두구두구두구 드디어. 자, 런처에 팽이를 연결하고 다시 한번 심판 아저씨가 점검을 하고 있네요. 런처와 베이를요. 네. 리호야, 이번에는 심기일전에서 잘해보자. 자, 상대 선수의 베이를 꼼꼼히 살펴보고 있는 심판 아저씨. 아, 리호 어떻게 졸린가 봐요. 하품하고. <laughs> 지칠 때도 됐죠. 낮잠도 안 잤는데 오늘. 리호야, 그래도 잘하고 있어. 베이블레이드 카드를 만들었기 때문에 다음에는 사전 예약을 할 수 있어요. 그러면 굳이 선착순 줄을 서서 기다리지 않아도 된답니다. <laughs> 다음에는 사전 예약해서 리아와 리호가 같이 참가해보면 정말 좋겠네요. 정말 꼼꼼히 살펴봐요. 자, 드디어 두 번째 경기 어떻게 될까요? 리호는 오늘 처음으로 이 대회에 참가해봤어요. 그런데 5살부터 참가할 수 있으니까 내년부터는 제대로 준비해서 정말 리호가 잘 할 수 있게 아빠가 많이 도와줘야겠어요. 드디어 이제 시작합니다. 3, 2, 1, 고! 슛! 오! 아, 아깝게 너무 쉽게 끝났나요? 아닌가요? 아, 재경기군요. 예, 다시 재경기를 하네요. 자, 리호의 베이를 점검해주고 있는 심판 아저씨예요. 뭐가 좀 이상이 있나 봐요. 괜찮은 건가요? 아, 그래도 꼼꼼히 친절하게 잘 손을 봐주고 있네요. 다행이에요. 리호가 또 지는 줄 알았는데. 하지만 저도 괜찮아요. 아직 리호는 제일 어린 4살 막내 참가자니까요. 자, 이제 다시 시작합니다. 오, 자세 좋아! 자세! 오, 모든 스포츠 경기는 자세가 제일 중요하지. 리호야, 멋있다! 자, 3, 2, 1, 고! 슛! 오, 예! 시작했어요! 아, 팽이들이 서로 부딪히고, 과연 오늘 리호가 제일 좋아하는 발키리 베이는 못 갖고 왔어요. 아, 경기가 끝났네요. 아깝게 이번에도 리호가 지고 말았지만, 예, 멋진 스포츠맨십이네요. 악수까지 하고. 잘했어, 리호야. 정말 잘했다. 그런데 마지막까지 자리를 빛내서인지 몰라도 리호가 추첨에 당첨됐어요.